삼국사기로 머리를 깨웁시다. 고구려 시조 동명성왕 십사 년 서기전 이십사 년입니다. 동시월에 견사부여계방물하고 이보기덕하니라. 겨울동 열십달을 동명성왕 십사 년 서기전 이십사 년 시월에 보낼견 하여금사, 여기서는 사신사, 도울부 남을려 보낼개 모방 물건물 보낼견 하여금사, 여기서는 사신사, 도울부 남을려 보낼개 모방 물건물 부여에 사신을 보내 특산물을 주어 써이 갚을보 거기 큰덕, 써이 갚을보 거기 큰덕, 그 덕을 갚았다. 십구 년 하사월에 왕자유리 자부여 여기모 도기하니라. 열십아홉 구 해년 여름하 넉사 달을 동명성왕 십구 년 서기전 십구 년 당기 이천삼백십오 년 사월에 임금왕 아들자 무리류 이롤리 스스로자, 여기서는 붙어자, 도울부 남을려 더불려 거기 어머니 모 달아날도 돌아갈 귀. 유리는 주몽이 부여를 떠날 때 임신 중인 예씨 부인에게 아들을 낳으면 일곱 모난 돌 위 소나무 밑에서 물건을 찾게 하라 하여 우일 유리가 이를 찾아 부왕에게 보이어 왕자임을 인정받았습니다. 동명성왕의 아들 유리입니다.
임금왕 아들자 무리류 이로울리 스스로자, 여기서는 붙어자, 도울부 남을려 더불려 거기 어머니 모 달아날도 돌아갈기. 왕자 유리가 부여에서 그 어머니와 더불어 도망해왔다. 왕희지하여 입위태자하니라. 추구월에 왕성하하니 임금왕 기벌희 갈지. 동명성왕이 기뻐하고 설립 할위 클태 아들자 유리를 태자로 세웠다. 임금왕 기벌희 갈지 설립 할위 클태 아들자. 동명성왕이 기뻐하고 유리를 태자로 세웠다. 가을추 아홉구 달을 동명성왕 십구 년 서기전 십구 년 구월에 임금왕 오럴성 멀하. 성하는 임금이나 존귀한 사람이 세상을 떠나는 것입니다. 임금왕 오럴성 멀하, 임금이 죽었다. 시년 사십 세니라. 장용산하고 호 동명성왕이라 하니라. 때시 해년, 여기서는 나이년, 넉사 열십 해세, 장사지낼장 용용 매산. 때시 해년, 여기서는 나이년, 넉사 열십 해세, 장사지낼장 용용 매산. 이때 나이가 사십 세였다. 용산에 장사 지내고 이름호, 여기서는 불을호, 동력동 발걸명 성인성 임금왕. 이름호, 여기서는 불을호, 동력동 발걸명 성인성 임금왕, 동명성왕이라 불렀다.